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강보경입니다. 오늘은 O자다리 내반슬 교정 운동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O자다리는 고관절이 내회전돼 있고, 자, 무릎, 관절, 슬개골이 안쪽으로 내회전돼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O자다리 체크하는 방법은요. 일단 서서 발의 정렬을 맞추고요. 무릎의 간격이요. 내가 손가락을 넣었을 때 손가락 2개, 3개 이상 정도 들어가서 무릎이 벌어지는 상태를 보고 O자다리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O자다리를 교정하는 운동에 있어서요. 뼈 자체가 선천적으로 원인이 생겨서 틀어질 경우에는 운동을 하신다고 해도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그런데 근육의 불균형으로 인해서 뼈가 틀어져 있을 경우에는 교정 운동법을 통해서 어느 정도 개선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고관절이 내회전돼 있고 무릎 자체가 안쪽으로 내회전돼 있는 O자 다리 교정 운동법을 함께 가보실게요. 오늘 운동의 포인트는 일단 고관절 자체가 안쪽으로 말려있기 때문에 고관절을 바깥으로 돌려주는, 외회전시켜주는 운동을 할 거고요. 또 엉덩이 근육이 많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고관절을 외회전시키면서 둔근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을 할 거고, 안쪽에 있는 내전근을 좀 이완시켜주고 스트레칭 시켜주는 운동법, 이렇게 세 가지 운동법을 하실 거고, 또한 O자다리 교정법 운동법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같이 운동해 보실게요. 첫 번째로 내전근을 좀 이완시켜주는 운동할 거예요. 자, 천천히 무릎을 양옆으로 벌릴 거예요. 자, 무릎의 위치도 중요해요. 무릎의 위치가 같이 일직선이 되셔야지 골반이 틀어지지 않아요. 손바닥 두시고 자기 벌릴 수 있는 만큼, 고관절이 허락되는 만큼 다리를 벌릴 거예요. 손바닥은 앞에 두시고요. 자, 그 상태로 숨 들여 마시고요. 내쉬면서 살짝 후 뒤로 밀어낼 거예요. 엉덩이를. 다시요. 제자리, 둘, 제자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천천히 그 상태로 팔꿈치를 대시고요. 무릎을 지그시 더 바깥으로 밀어낼 수 있으신 분들은 밀어내서 여기서 홀딩 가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손바닥 짚으시고 무릎 모으셔서요. 엉덩이 뒤로 빼시고 한 번만 후 늘려주실게요. 천천히 손바닥 상체 쪽으로 잡아당기셔서 올라오실게요. 자, 그 다음 자세는 옆으로 누우실 거예요. 옆으로 누우신 상태에서 편안하게 비계 비듯이 발 댈 거예요. 무릎은 90도보다 살짝 아래로 내리신다고 생각하시고요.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일직선. 앞에 있는 손은 골반 위에 잡을게요. 시선 앞에 보시고요. 두 무릎 보겠어요. 자, 뒤꿈치 붙인 상태에서 무릎만 활짝 열 거예요. 제자리 둘, 셋, 넷, 엉덩이 뒤쪽 중둔근 자극 오셔야 돼요. 다섯, 골반이 틀어질 때까지 많이 열면 절대 안 되고요. 골반은 평행 보신 상태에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천천히 그대로 손바닥 짚으셔서 반대쪽 똑같이 진행하실게요. 천천히 다시 옆으로 누우셔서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일직선 만들어주시고 편안하게 비계 비듯이 머리 비시면 돼요. 무릎은 붙여주신 상태에서 뒤꿈치 붙이시고 손은 골반 위에 올릴게요. 자, 숨 들여 마시고요. 내쉬면서 무릎 활짝 열게요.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천천히 그대로 손바닥 짚고 올라오셔서요. 집에 수건 같은 거 있으시거나 쿠션, 뭐 공, 볼이나 뭐 블럭 같은 거 상관없어요. 그거를 있으신 분들은 갖고 무릎 사이에 낄 거예요. 무릎 사이에 끄신 상태에서 천천히 하늘 보고 누워주실게요. 자, 고개는 당겨주신 상태에서 손은 엉덩이 옆에 두시고, 자, 무릎 뒤꿈치 간격이 너무 가까이 가지 않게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 너무 멀지도 않게 그대로 두실게요. 자, 엄지발가락 방향을요, 살짝 바깥쪽으로 외회전시킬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두 무릎으로 지그시 누른 상태예요, 지금. 그러면 안쪽에 좀 손을 만져보시면 단단하게 내전근 조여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자, 옆에서 보시면요, 척추 이렇게 뜨지 않아요. 꼬리뼈 꾹 누르신 상태에서요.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후 밀어낼 거예요. 자, 이때 중요한 게 있어요. 너무 많이 드신다고 옆에서 보시면 척추 이렇게 꺾이시는 거 아니고요. 자, 여기 명치부터요, 내 꼬리뼈까지 일직선 롱라인 만든다고 생각하시고 무릎을 앞으로 길게 밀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갈게요. 둘, 셋, 넷, 계속 조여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천천히 그대로 돌아오셔서 다리 제자리에 놓으시고 빼주실게요. 그대로 옆으로 돌아 누우셔서 일어나실 거예요. 천천히 일어나실게요. 다음 동작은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오른발을 앞에 두시고 왼발은 바깥으로 발가락을 외전시킨 상태에서 앞에 둘 거예요. 자, 중요한 거 앞발은 살짝 bend돼 있고요. 골반 위에 손 두시고요. 골반이 옆으로 치우치거나 돌아가지 않게 그대로 골반 정렬 맞춰주실 거예요. 골반 위에 지그시 손 올려놓으시고요. 숨 들여 마시고요. 내쉰 호흡에 그대로 후 밀어낼 거예요. 다시 그대로 무릎 필게요. 둘, 후. 이때 앞에 있는 무릎 되게 중요해요. 다시 제자리, 셋. 무릎이 안쪽으로 돌아가거나 바깥으로 말리지 않게 그대로 일직선으로 낼 거예요. 넷, 제자리, 다섯, 여섯, 일곱. 골반 정렬 맞추시고 여덟, 후. 무릎 앞으로 계속 길게 밀어낼게요. 아홉, 후. 마지막 열. 천천히 그대로 발 돌아오셔서 반대쪽으로 가실게요. 반대쪽으로 틀어주실 때는 바깥쪽 뒤에 있는 발 다시 외회전. 자, 앞에 있는 발은 발바닥 일직선으로 뻗어주실게요. 골반 틀어지지 않게 그대로 정렬 맞추신 상태에서 앞에 발 살짝 bend. 그대로 밀어낼게요. 후, 무릎 방향 벌어지지 않아요. 둘, 후, 안쪽으로 말리지도 않고요. 셋, 후, 그대로 일직선으로 뻗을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천천히 그대로 돌아오실게요. 자, 다음 자세는요. 자, 옆에 이렇게 수건 있으시면 수건을 무릎 사이에 둘 거예요. 자, 무릎 사이에 두시고 다리 간격 11자로 단단하게 고정시켜 주시고 손을 골반 위에 둘게요. 자, 무릎이 안으로 말려있는 무릎을 좀 정면으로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후 앉을 거예요. 이때 내 수건도 좀 허벅지 사이로 꽉 조여주는 느낌 받을게요. 제자리 둘, 후, 발가락이 앞뒤로 치우치지 않게 발바닥 전체 힘 실을게요. 셋, 제자리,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그대로 돌아오실게요. 자, 그대로 빼주신 상태에서요. 이번에는 이렇게 무릎이 안쪽으로 말려 있어요. 그 무릎을 바깥으로 돌릴 건데요. 발을 붙여주신 상태에서 손을 골반 위에 둘 거예요. 자, 무릎을 앞으로 밀어내셔서 바깥으로 동그랗게 그렸다가 제자리 돌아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가보실게요. 그대로 마시고요. 내쉬면서 무릎 바깥으로 밀어내서 동그랗게 돌렸다가 다시 제자리. 자, 둘, 셋, 허벅지를 밖으로 돌려서 온다는 느낌이에요. 넷, 밖으로 밀어내세요. 후, 그렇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천천히 그대로 돌아오실게요. 잘하셨어요. 오늘 저와 함께 오다리 교정 운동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오다리 교정 운동법의 가장 중요한 것은 저 보시면 이렇게 허벅지가 안쪽으로 이렇게 말려 있는 경우에요. 말려 있기 때문에 무릎도 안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져 있어요. 그래서 무릎 간격 사이가 좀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 상태에서 발 아치 부분도 많이 무너져 있어요. 좀 이렇게 옆으로 기울어져 있는 상태예요. 자, 이 상태를 자, 무릎을 바깥으로 돌리고 자, 대퇴근을 내 고관절을 바깥으로 돌려서요. 좀 이렇게 꽉 모아주는 느낌만 받으셔도 일자 다리로 만들 수 있어요. 이거를 내 중력의 힘으로, 나의 다리 힘으로 딱 모아주시는 게 아니고 진짜 이 안쪽으로 돌아가 있는 그 근육 자체를 좀 바깥으로 고관절을 외회전시켜 주시고 자, 등 쪽, 네, 엉덩이 근육 강화시켜 주시고 안쪽에 있는 내전근을 좀 깊게 이완시켜 주시면은 어느 정도 개선의 효과는 보실 수 있으세요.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바른 자세예요. 오다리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는 증상이 다 오래 앉아 있거나 아니면 다리를 좀 꼬고 계시거나 뭐 이러신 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나타나요. 이렇게 교정 운동을 하시더라도 다시 생활 습관이 달라지거나 안 좋아지면요, 다시 돌아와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바른 자세로 생활을 하시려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상태에서 교정 운동을 꾸준히 계속 하셔야지 어느 정도 개선의 효과를 볼 수 있고요. 또한 내가 오다리로 좀 이렇게 다리가 자꾸 휘려고 하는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따라 하셔서 그 휘려고 하는 걸 예방 차원에서 좀 방지하는 운동법으로도 너무 좋으니까 꾸준히 계속 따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